봄 121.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사람을 지극히 미워하면 다시는 안 본다라고 말합니다. 조면하고 절교합니다. 그러므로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만났을 때 얼굴을 보아주고 그 사람의 말을 무조건 끝까지 경청하여 들어줌입니다. 상대의 얼굴을 보아주고 상대의 말을 경청하는 것이야말로 상대의 존재를 인정하고 공경하는 자세와 태도입니다. 한자리에 있으면서 시선을 다른 데 두어 상대방을 보지 않는다는 것은 상대에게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는 것이며, 상대방의 말을 건성으로 듣는 건 역시 상대방의 존재를 무시함이고, 중간에 말을 가로막거나 화제를 자기 쪽으로 돌리는 건 역시 상대방의 존재를 거부함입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자기의 자랑을 하고 싶거나 자기를 과시하려는 욕구가 텅 비어져서 고요하고 환한 침묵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텅 빈 무한의 공간에 누구라도 포용하고 안아드리고 보아주고 들어주어 두 사람과의 사이에 틈이 없고 간격이 없어 하나로 소통이 이루어져야 화해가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. 남의 이야기를 들어주려면 자기가 할 이야기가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그 어떤 이야기라도 이해되지 않을 것이 없고 소화되지 않을 것이 없을 정도로 폭과 깊이가 있어야 양자 간에 하나로 통할 수 있습니다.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무조건 보아주고 들어줌입니다. 그러려면 먼저 자기가 텅 비어 상대를 용납하여야 합니다. 상대방의 존재를 인정하고 이해하고 긍정하는 것이야말로 사람을 사랑함입니다. 사람을 사랑하기가 만만치 않지?
네.
만만치 않.
봄 121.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사람을 지극히 미워하면 다시는 안 본다라고 말합니다. 조면하고 절교합니다. 그러므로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만났을 때 얼굴을 보아주고 그 사람의 말을 무조건 끝까지 경청하여 들어줌입니다. 상대의 얼굴을 보아주고 상대의 말을 경청하는 것이야말로 상대의 존재를 인정하고 공경하는 자세와 태도입니다. 한자리에 있으면서 시선을 다른 데 두어 상대방을 보지 않는다는 것은 상대에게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는 것이며, 상대방의 말을 건성으로 듣는 건 역시 상대방의 존재를 무시함이고, 중간에 말을 가로막거나 화제를 자기 쪽으로 돌리는 건 역시 상대방의 존재를 거부함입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자기의 자랑을 하고 싶거나 자기를 과시하려는 욕구가 텅 비워져서 고요하고 환한 침묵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텅 빈 무한의 공간에 누구라도 포용하고 안아드리고 보아주고 들어주어 두 사람과의 사이에 틈이 없고 간격이 없어 하나로 소통이 이루어져야 화해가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.
남의 이야기를 들어주려면 자기가 할 얘기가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그 어떤 이야기라도 이해되지 않을 것이 없고 소화되지 않을 것이 없을 정도로 폭과 깊이가 있어야 양자간에 하나로 통할 수 있습니다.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무조건 보아주고 들어줌입니다. 그러려면 먼저 자기가 텅 비어 상대를 용납하여야 합니다. 상대방의 존재를 인정하고 이해하고 긍정하는 것이야말로 사람을 사랑함입니다. 지정환이 약간 사람이 달라져가지고 아빠랑 사이가 좋아졌대요.
부자 유친이 참 좋은 거야.
네, 그럼요.
새벽에 정환이랑 친구랑 당구 치는데 아빠가 당구 같이 치자고 당구장에 놀러 왔대요.
오, 이거요.
<laughs>
깜짝 놀랐어요.
깜짝 놀랄 일이 없지. 당연한 거지.
아빠랑 같이 당구 치는 게 나쁘지 않았대.
좋지, 뭐, 그래야.
그러니까 다 자기 할 나름인데.
그렇지.
그런데 아빠는 이상한 사람이라고.
고정관념을 딱 찍어놨지, 여기다. 도장을 팍 찍어놨지. 아무리 잘해도 자기 눈에는 아닌 거야. 그러니까 나를 바꿔야 돼. 나를, 과거에 입력시키 놨던 걸 갖다가 비워내어 버리지. 텅 비워버려야 돼. 그러고는 이제 또 보면은 이제 집에서 아버지하고 만났을 때 우리 책을 읽으니까 뭐 좀 누구든지 영적인 데가 없는 사람은 없어, 인간을 치고. 다만 그런 기회를 못 만났을 뿐이거든. 인연을 못 만났는데 아들로 해가지고 인연을 한번 만나도록 하란 말이요. 그게 어떤 방법이냐?
집에서 낭독을 하고.
집에서 낭독을 그 책 한 권 더 갖다 놔.
집에 있어요, 책.
있어?
네.
그래가지고 우선 말이야, 자네가 좋아하는 대목, 응? 그걸 딱 피어나라 해가지고 한번 이거 읽어보시라 이라고, 응? 자네가 미리 한번 더 읽고 아버지 한번 읽어보세요 이라고 말이야. 그러면 이게 부자 유친이 멋지게 되잖아.
그리고 즉각 이게 우리 유튜브에 올라가잖아. 그러니까 아버님한테 보게, 안 듣게 하셔. 그러면 얼마나 사랑스럽겠어? 어?
아이고 참, 유튜브에 올라가는 그것도 보여주면
네, 그걸 보게 하시는 게 낫죠? 아들 목소리 듣고.
목소리 듣고, 오, 진짜.
저는 이거 가지고 우리 집 일하는 분한테 들어주라고 자꾸 동참하라 그래도 도망가. 그래서 굉장히 섭섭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아버님한테 그거, 어? 아, 들으시라고 그러면 얼마나 기다리시겠어.
일단 집에서 낭독은 하고 있어? 집에서?
그러니까 자네가 우선 해야 돼. 집에서 틈틈이 뭐 한 30분이나 20분이라도.
근데 그 방송에 그 목소리가 너무 잘, 그 소리가 크게 나오더라고요. 옛날에는 제가 들을 때는 약했어. 근데 요새는 아주 그냥 굉장히 음량이 좋아요. 다른 데보다. 그러니까 집에서 아버님이 들으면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들으실 것 같아. 호기심도 있고. 매일 올라가니까. <laughs> 아들 목소리 들으면 얼마나 좋아?
내가 몇 달 전부터 집에서 좀 낭독 좀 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말을 안 해.
그러니까 지금이 너를 들을 때야. 지금이 때가 온 거야.
할게요?
준비 중이야.
<laughs>
돈 가는 거야, 이게.
때가 됐다니까. 그 엄마 아빠가 이제 낙이 그거밖에 없어요.
그럼 아들 얼마나 좋아.
아들이 집에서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낙밖에 없어. 다른 거는 낙이 없어. 아무 낙이 없어.
그리고 건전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게 얼마나 자랑스러워.
맞아요. 네.
그것보다 더 좋은 건 없지.
책을 뭐 한 권도 안 읽은 사람이 말이야. 책을 몇 권째 지금 읽는 거야, 지금. 10권도 넘게 읽잖아.
읽으면 목소리가 좋아. 나는 팍팍 들어와. 집에서 들으면. <laughs>
거기다가 또 집에서 또 낭독까지 한다 그러면 이게 저 하늘, 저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<laughs> 얼마나 좋아.
우선 부모님이 우선 뭐 돈 안 벌어봐도 좋다 이거야.
그지. 그게 기본적으로는 아들 된 도리로서 할 일이야.
그러고 뭐 자네가 우선 한번 낭독을 말이야. 지금 집에서 한번 읽으면 밖으로 들릴 거 아니가. 그래 하다가 날짜에 잡아가지고 아버지 우리 한번 책 한번 읽어봅시다. 한 5분 10분이면 하면 됩니다. 이래가지고 한번 책 그닥 한번 해봐. 당구도 같이 치는데 뭐 책을 같이 읽으면 안 되는 건 없잖아. 에? 부럽다, 야. 나 우리 아버지 계셨으면 나도 그거 뭐 그러고 싶은데 뭐 돌아가셨으면 못하잖아. <laughs>
봄 121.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사람을 지극히 미워하면 다시는 안 본다라고 말합니다.
조면하고 절교합니다. 그러므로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만났을 때 얼굴을 보아주고 그 사람의 말을 무조건 끝까지 경청하여 들어줌입니다. 상대의 얼굴을 보아주고 상대의 말을 경청하는 것이야말로 상대의 존재를 인정하고 공경하는 자세와 태도입니다. 한 자리에 있으면서 시선을 다른 데 두어 상대방을 보지 않는다는 것은 상대에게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는 것이며 상대방의 말을 건성으로 듣는 것 역시 상대방의 존재를 무시함이고 중간에 말을 가로막거나 화제를 자기 쪽으로 돌리는 것 역시 상대방의 존재를 거부함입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자기의 자랑을 하고 싶거나 자기를 과시하려는 욕구가 텅 비어져서 고요하고 환한 침묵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텅 빈 무한의 공간에 누구라도 포용하고 안아들이고 보아주고 들어주어 텅 빈 무한의 공간에 누구라도 포용하고 안아들이고 보아주고 들어주어 두 사람과의 사이에 틈이 없고 간격이 없어 하나로 소통이 이루어져야 화해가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. 남의 이야기를 들어주려면 자기가 할 이야기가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그 어떤 이야기라도 이해되지 않을 것이 없고 소화되지 않을 것이 없을 정도로 폭과 깊이가 있어야 양자간에 하나로 통할 수 있습니다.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무조건 보아주고 들어줌입니다. 그러려면 자기가 텅 비어
먼저.
그러려면 먼저 자기가 텅 비어 상대를 용납하여야 합니다. 상대방의 존재를 인정하고 이해하고 긍정하는 것이야말로 사람을 사랑함입니다.
봄 121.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사람을 지극히 미워하면 다시는 안 본다라고 말합니다. 조면하고 절교합니다. 그러므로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만났을 때 얼굴을 보아주고 그 사람의 말을 무조건 끝까지 경청하여 들어줌입니다. 상대의 얼굴을 보아주고 상대의 말을 경청하는 것이야말로 상대의 존재를 인정하고 공경하는 자세와 태도입니다.
한자리에 있으면서 시선을 다른 데 두어 상대방을 보지 않는다는 것은 상대에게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는 것이며, 상대방의 말을 건성으로 듣는 건 역시 상대방의 존재를 무시함이고, 중간에 말을 가로막거나 화제를 자기 쪽으로 돌리는 건 역시 상대방의 존재를 거부함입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자기의 자랑을 하고 싶거나 자기를 과시하려는 욕구가 텅 비어져서 고요하고 환한 침묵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텅 빈 무한의 공간에 누구라도 포용하고 안아드리고 보아주고 들어주어 두 사람과의 사이에 틈이 없고 간격이 없어 하나로 소통이 이루어져야 화해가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. 남의 이야기를 들어주려면 자기가 할 이야기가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그 어떤 이야기라도 이해되지 않을 것이 없고 소화되지 않을 것이 없을 정도로 폭과 깊이가 있어야 양자 간에 하나로 통할 수 있습니다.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무조건 보아주고 들어줌입니다. 그러려면 먼저 자기가 텅 비어 상대를 용납하여야 합니다. 상대의 존재를 인정하고 이해하고 긍정하는 것이야말로 사람을 사랑함입니다.
상대방의 존재를.
상대방의 존재를 인정하고 이해하고 긍정하는 것이야말로 사람을 사랑함입니다.
봄 121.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사람을 지극히 미워하면 다시는 안 본다라고 말합니다. 조면하고 절규합니다. 그러므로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만났을 때 얼굴을 보아주고 그 사람의 말을 무조건 끝까지 경청하여 들어줌입니다. 상대의 얼굴을 보아주고 상대의 말을 경청하는 것이야말로 상대의 존재를 인정하고 공경하는 자세와 태도입니다. 한자리에 있으면서 시선을 다른 데 두어 상대방을 보지 않는다는 것은 상대에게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는 것이며, 상대방의 말을 건성으로 듣는 것 역시 상대방의 존재를 무시함이고, 중간에 말을 가로막거나 화제를 자기 쪽으로 돌리는 것 역시 상대방의 존재를 거부함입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자기의 자랑을 하고 싶거나 자기를 과시하려는 욕구가 텅 비어져서 고요하고 환한 침묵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텅 빈 무한의 공간에 누구라도 포용하고 안아드리고 보아주고 들어주어 두 사람과의 사이에 틈이 없고 간격이 없어 하나로 소통이 이루어져야 화해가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.
남의 이야기를 들어주려면 자기가 할 이야기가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그 어떤 이야기라도 이해되지 않을 것이 없고 소화되지 않을 것이 없을 정도로 폭과 깊이가 있어야 양자간의 하나로 통할 수 있습니다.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무조건 보아주고 들어줌입니다. 그러려면 먼저 자기가 텅 비어 상대를 용납하여야 합니다. 상대방의 존재를 인정하고 이해하고 긍정하는 것이야말로 사람을 사랑함입니다.
우리는 사랑하면은 그냥 남녀간의 사랑으로만 생각하지 이렇게 깊은 뜻이 있고 오묘한 것은 몰랐어요. 그건 사랑이 아닌데. 너무 깊은 <laughs> 말씀입니다, 이거. 몰라서 그냥 너무 사랑을 못했던 거예요.
왔다 간다 또.
들어올까요?